아니, 아, 자, 안녕하세요, 현입니다. 안녕하세요, 현입니다. 네. 이게 웬일로 간 건지 뭐 모르겠습니다. 제가 총, 내가 이거 처음 하는 거라서 총, 총 좀 소개하겠습니다. 저 판에베. 자, 에이케이 가지고 있고요. 다음, 음, 어, 용병 가지고 있고요. 근접은, 어, 이걸로 할게요. 기사의 검 가지고 있습니다. 기사의 검. 기사의 검. 자, 집에서는, 음, 시프란 화염 방사기 가지고 있고요. 다음은 자기 저격수는 저격수 속성 가지고 있습니다. 중화기는 시그널 권총. 자, 됐습니다. 웅이님 왜 그러십니까?
저 지금 픽셀건 깔고 있거든요?
네.
아, 진짜 너무, 아, 아,
제 애완동물 드라마는 전 페로키. 자, 좋아. 잠깐만요. 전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네 마리의 펫이 있습니다. 네 마리의 펫. 뭘 쓸까 고민인데 좀 추천해주고, 제가 제일 아끼는 펫이 어, 처음 처음 했던 거. 처음 했던 이 혁이, 혁이 내가 이름 지어줬어요. 제 얘도 내가 이름 지어줬어요. 앵문이라고 지어줬습니다. 이, 이 앵문이. 자, 그런 다음에 얘.
아!
<laughs> 아, 너무 분노죠?
아이.
자, 다시
자, 그동안 현이 거, 현이님 거 볼게요.
어, 해줄게요.
저거 뭔데?
어,
십칠 분 남았다고?
아니,
십칠 분?
자, 양,
십칠 분?
양, 양 이응, 양 이응, 양 이응.
십칠 분? 지금 장난해? 아니, 십칠 분이 얼마나 긴지 알아?
몰라요.
아니, 왜, 저, 저 현이 것 좀 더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니, 현아, 너, 너, 너 이쪽 해. 어? 나 이쪽 할게.
무슨 소리입니까?
아니, 솔직히 저도 좀, 좀 저도 해야죠. 뭐, 사람치도. 아니, 저도 좀 같이 하면 안, 안 됩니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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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고슴이라고 고슴. 아니, 아니, 안 되죠. 내가, 내가 고슴이라고 겨우 지었다. 이거 하고요.
고셈이? 고셈이?
내가, 어, 살라고 하는 무기는, 어, 리그에 들어가면 이거 한번 살라고 합니다.
이거랑, 이거랑, 현이가 이거랑, 이거 지원을 이거를 갖고 싶다고 하네요.
아, 네. 아, 이건 위너 있는데 왜 저만 없냐고.
지원. 지원이 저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상자 여기. 자, 두 번째 상자. Let's go. 자, 이거는 겨울
자, 이거는 겨울 상자예요.
오케이!
아우, 좋겠다.
꿀입니다!
나 또 그거 돈 모아서 그거 산다고 하는데 이노베이션식 한번 더 가요.
개꿀입니다! 어, 뭐라는 건지. 자, 자, 에, 알배달 갈게요.
아, 제, 지금 네 개잖아요. 보죠.
오케이. 어, 이, 이 알배달이 같네요. 기구, 기구, 기구. 기구 보면 폭탄이 있습니다.
제가 추천해줄게요. 이거 사봐요. 아, 저 이거 진짜 좋다니까요.
제작은 좀 안 돼요. 뭔데요? 웅이가 하고 있습니다.
봐봐요.
지금은 내 핸드폰으로. 내 핸드, 웅 핸드폰 있는데 그게 안 돼서.
그게 지금 안 깔려졌어요.
십, 십칠 분 되면 다시 찍겠습니다.
네.
웅이 것까지.
이거요. 어때요? 저거.
안 돼, 아!
은근도구.
안 돼.
어, 한 칸일 때 이거 쓰면 어, 십삼 칸은 바로 돼요. 아니, 왜? 아니, 왜?
빵빵!
아, 내가!
이 총을 니한테, 어, 죽었네요. 자, 그냥 가겠습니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아! 웅이가 남아하는데 너무 아픕니다. 아, 알았어, 알았어. 일단 갈게요.
아, 얼꼬집!
아! 아!
얼꼬집!
아!
얼꼬집! 얼꼬집이다! 어, 얼꼬집!
아! 좀 갈게요, 이제.
얼꼬집!
아, 정말!
얼꼬집!
아, 여러분.
웅현이 유튜브 참 재밌어요.
웅이, 어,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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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현? 어떻게 했지만 또 웅이, 웅현, 어, 어, 도깨비? 현이. 도깨비, 뛰고, 현이, 그리고 뛰고, 기, 귀여운 여자, 뛰고, 웅이.
여자
자, 그런 다음에, 그, 그렇게 치고, 그렇게 치면 일 편, 이 편, 삼 편, 그렇게 다 나옵니다. 자, 시작하기 시작입니다.
일 편, 이 편, 삼 편 그렇게 하면 돼요.
네.
시작입니다. 자, 당신 이런 거 움직이라 해요. 저는 이거 할 거예요.
안 돼.
무게 조종해요. 저 이거 할 거예요.
야, 야.
아니, 저도 좀 해야죠.
니 보기나 하세요. 다 하고 친구 추가하면 되지 않나?
나 안 해. 나 갈 거야.
아, 네. 네, 나 혼자, 저 혼자 남았네요. 그럼 웅이 안 할 것이면 그냥, 그냥 안 할 것이지, 그냥. 저 혼자 가겠습니다. 어, 왜? 왜 나만 모르게 공격하고 있는 거죠? 아, 잠만. 아, 잠만. 아, 잠만. 현용이 유튜브가 오늘, 오늘 시작했습니다. 오늘 몇, 몇 일이냐면, 아, 오늘 아니네요. 웅현 유튜브 많이 했습니다. 크람선도 웅이, 웅이 것도 했고요. 음, 또, 음, 뭐도 했냐면요. 그, 뭐지? 그, 음, 크리스마스에서 저는요, 이불을 자주 하고 있습니다. 했고, 아, 아, 왜 이렇게 렉이 걸리는지. 와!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렉 걸려서 그래요? 이해해주세요. 어, 그럼 우리가 이겼네요? 이겼대. 이겼네! 어, 이겼습니다! 이제 어떻습니까? 꼴등이네요, 저. 그쵸. 완벽하게 꼴등이나. 네, 제가 하는 거 맞춰주시면 됩니다. 음. 아! 아, 간단한 기관총이 이거 에이케이보다 더 세나? 알겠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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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니 왜 안 가? 나 방금 놀라십니까? 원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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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 가지 않나? 그. 아, 잠깐만. 기분 탓일 거야. 기분 탓이라고 생각하고 가겠습니다. 아, 진짜. 많이 찍어줍니다. 웅이 롤링 스타일이라고 치면 되고요. 어, 안 찍어줍니다. 웅이 롤링 스타일이고 안 찍으시면 됩니다. 안 찍으시면 그것도 되고, 웅이 먹방 그런 사람도 웅이 먹방 어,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웅이한테 물어보세요. 웅이한테 물어보라고. 웅이한테 나 무섭다고. 나 무섭다고. 아.
영화? 이게 영화 아니야? 영화 아니죠? 뭐예요? 아니, 사람을 수도 같으면 한번, 어, 나 이거 아, 나 이때가 싶다. 에이케이 사용한다? 에이케이. 나 에이케이 사용했나, 혹시? 아, 맞네. 에이케이 사용했으니까 그만했다. 나 가만두지 않겠어. 나 좀 가고, 가, 가고, 가고, 버, 가고 보시. 가고, 일단 뭐지?
자, 여러분! 여러분!
근데 여러분, 웅이 부릅니다. 대답해주세요.
여러분! 영상을 왜 이렇게 안, 다 영상을 안 찍고. 자, 여러분 안녕해요. 아, 잠깐만, 좀 확인할게요.
아, 진짜. 안 됐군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